나온 건가? 먼지인가? 책상이 좀 더럽죠? 이거는 제 핸드폰이고 이건 노트북이에요. 노트북을 꺼내놓은 이유는 갤럭시 테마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그리고 이거는 당첨된 복권인데요. 무려 4,000원이 당첨이 돼서 본전은 찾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스틱 기법을 연습해 보려고 떠놓은 모티브인데요. 원형으로 떴어요. 가운데다가는 너무 어둡네. 꽈배기를 넣어서 멋을 좀 부려봤는데요. 처음 해본 것 치곤 나쁘지 않네요. 이제 여기 가운데에 이 부분을 보시면 6단이 되어 6줄이 이렇게 있지요? 그러면 세 줄 세 줄 나누어서 가운데 부분에 코바늘로 연결을 해준 다음 가운데를 가위로 잘라서 원형 편물에서 직선 편물로 바꿔줄 거예요. 이것은 저랑 제 친구 지원이하고 졸업 기념으로 맞춘 예쁜 USB인데요. 이렇게 각인을 넣었어요. 이건 저희 학교 교화고요. 여기에 이제 멋진 문구가 들어있죠? 동덕에서 피어나라. 이거는 제가 글라스 데코를 한창 했던 3주 전에 만들어 놓은 botanical art인데요. 나름대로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RCA 케이블인가 이게? 그래서 타이틀 연습 메뉴 누릅니다. 돌려줍니다. CM에 맞춰줍니다. 타이틀. 저는 아까 만들어 놓은 지은 쓰겠습니다. 지은 눌렀어. 반짝반짝 하면은 누르라는 건가? 누르고 돌려? 근데 이게 CM이 안 된다고 뜨는데? 왜? 이건 CM 메모리가 없는 거라서 그런가? 다시 푸시. 원하는 거를 핑크. 그리고 사이즈는 라지. 포지션은 5번으로 할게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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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약은 저쪽에, 아이고. 이씨.